안녕하세요. 군사돋보기입니다. 아무래도 봄 이후 벌어질 70만 러시아 동원군과 우크라이나군의 대결전은 20세기 초반 인해 전술 대 21세기 초거대 규모 공지합동전의 일방적인 승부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께 전해드리기가 바쁘도록 하루가 다르게 우크라이나군 측에 서방 국가들이 강력한 서방제 전차들을 계속해서 추가로 지원하겠다고 밝히고 있으며, 이제는 러시아군을 박살낼 수 있는 F-16, FA-18 전투기와 독일의 토네이도 전투기, 슬로바키아의 미그-19 전투기 등을 대규모로 지원하기 위한 논의를 시작했는데요. 이 정도면 70만 명의 러시아 공세부대는 아무것도 해보지 못하고 가루가 되어버릴 수준인 듯한데요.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과 달리 독일이 한번 우크라이나를 지원하기로 마음먹자 더 강력한 전차를 지원하기로 결정을 바꿨으며, 아직까지 전차 지원을 약속하지 않았던 수많은 유럽 국가들이 곳곳에서 우크라이나에 전차를 추가 지원하겠다고 나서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제까지의 우크라이나 공군 전투기, 공격기들과 달리 러시아군의 방공망 밖에서 정밀 유도폭탄이나 매버릭 공대지 미사일을 쏟아부어 일방적인 항공폭격으로 러시아군을 초토화시킬 수 있는 미국의 전투기들이 지원된다면 러시아군은 이제 전선에서 절망할 일밖에 남지 않은 듯한데요. 서방 국가들의 화끈한 지원으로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확실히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막대한 지원이 결정되었는지, 그리고 올해 봄 이후 가해질 우크라이나군의 대규모 공지합동 전투가 얼마나 대단한 수준일지 알아보겠습니다. 전문가는 아니지만 해당 분야의 정보를 조사 정리했습니다. 본의 아니게 틀린 부분이 있을 수 있다는 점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러시아의 극심한 권력 갈등 때문에 우크라이나 전장에서 더 이상 러시아 정규군 전력들과 바그너 그룹이 서로의 작전을 지원하지 않고 분열되고 있는 가운데 우크라이나와 서방 국가들이 이 전쟁을 전혀 새로운 차원으로 끌고 갈 상상을 초월하는 규모의 군사 지원을 계속 늘려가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 영상에서 최근 독일이 결국 내외부의 압박에 이기지 못해 우크라이나에 대한 전차 지원을 결정했고, 이에 따라 14대 레오파르트 2A5 전차를 지원하게 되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러나 그 이후 독일 내부에서 더 강력한 전차를 우크라이나에 지원하라는 지적이 시민들에게서 이어졌고, 이에 부응하기 위해 독일 정부는 독일 연방군이 현재 사용하고 있는 최신형 레오파르트 2A6 전차 14대를 우크라이나에 지원하기로 결정을 바꿨습니다. 이 신형 레오파르트 2 전차는 원래 44 구경장 포신을 55 구경장 포신으로 교체해 발사되는 포탄의 포구 초속과 관통력을 더욱 강화시킨 전차인데요. 뿐만 아니라 장갑을 보강해 기존의 레오파르트 2A5 전차보다 더욱 강력해진 것들입니다. 독일에서는 이외에도 레오파르트 2 계열 전차의 제조사인 라인메탈이 보유 중인 51대의 레오파르트 2A4 전차들을 우크라이나에 지원하는데요. 그리고 1월 25일 발표를 통해 캐나다 또한 레오파르트 2A6M과 비슷한 수준의 최신 개량이 가해진 레오파르트 2A4M 캔 전차 4대를 공유하겠다는 입장을 밝혀왔습니다. 또한 러시아와 매우 좋지 않은 관계를 맺고 있는 스페인이 전폭적인 지원을 넘어 무리한 지원을 약속하며 54대의 레오파르트 2A4 전차와 레오파르트 2A6 버전에 준하는 라이센스 생산형인 레오파르트 2E 전차까지 14대를 지원하겠다고 밝혀왔습니다. 이에 따라 봄이 되면 우크라이나는 강력한 화력과 성능을 갖춘 레오파르트 2A6 전차를 54대 이상, 레오파르트 2A5 전차를 12대 이상, 레오파르트 2A4 전차는 최소 140여 대 이상 갖출 전망이고, 지금도 여러 국가들이 지원할 수 있는 전차를 더 찾아보고 있다는 점을 생각하면 우크라이나에 지원될 전차는 갈수록 더 늘어갈 전망입니다.
지금 당장 논의되고 있는 것만 해도 프랑스의 르클레르 전차 수십 대 물량이 있고 슬로바키아가 공여를 검토하고 있는 30대의 T-72 개량형 전차가 있는데요. 게다가 미국이 M1 에이브람스 전차 31대를 지원하겠다 결정했지만 그와 함께 지원하는 8대의 구난 전차를 잘 생각해봐야 합니다. 현재 당장은 미국의 해병대에서 퇴역한 M1 에이브람스 전차들이 지원될 것으로 보이지만 앞으로 미국은 M1 에이브람스 전차의 지원 물량을 더욱 크게 늘릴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구난 전차는 보통 30대의 전차가 배속되는 전차 1개 대대당 1대가 배치됩니다. 그런데 미국이 미리 8대나 되는 구난 전차를 우크라이나 지원했다는 점은 이번에 지원되는 31대 M1 에이브람스 전차를 포함해 앞으로도 총 8개 전차 대대를 이루는 240대의 전차들이 지원될 수 있다는 것을 뜻할 텐데요. 못해도 최소 100대에서 200대의 M1 에이브람스 전차가 우크라이나군에 지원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독일이 기왕 우크라이나를 지원하기로 한 거 국제적인 위상을 좀 높여보자는 생각인지 독일의 라인메탈이 개량 작업을 진행 중인 요르단의 챌린저 1 전차들을 우크라이나에 지원하는 것이 어떻겠느냐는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영국에서 요르단에 수출한 460대의 중고 챌린저 1 전차들이 독일의 라인메탈사를 통해 개량 사업을 진행하고 있었는데 그 사이 아랍에미리트가 요르단에게 프랑스제 르클레르 전차를 공여하는 일이 발생한 것입니다. 이를 보고 독일 정부와 라인메탈에서는 요르단에게 이번에 공여받은 르클레르 전차를 사용하면 될 테니 이전에 개량 사업을 진행하던 영국제 챌린저 1 전차는 우크라이나군에 공여하는 것이 어떻겠느냐는 제안을 하고 있는 것인데요. 이렇게 될 경우 개량에 드는 비용은 모두 나토와 유럽연합 국가들이 충당한다는 조건하에 진행하겠다는 것인데 자국의 예산이 아닌 나토의 예산으로 자신들의 위상을 높이겠다는 독일의 잔꾀가 비상해 보입니다. 어쨌거나 챌린저 1 전차는 걸프전 당시 현재 러시아군이 사용하는 것과 크게 다르지 않은 이라크군의 T-72 전차들을 300대나 파괴하면서 단 한 대도 파괴되지 않은 전설적인 전차인데 이런 전차가 개량 조치까지 더해져 우크라이나에 지원된다면 그들이 승리하는 데 있어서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일이 될 것입니다. 그렇게 요르단이 어떤 결정을 내릴지 지켜봐야겠는데요. 그리고 이제 드디어 서방제 전차에 이어 서방제 전투기 지원이 시작됩니다. 현지 시각 1월 24일 우크라이나 공군 대변인 유리 이그나트 대령은 오래전부터 논의되어 왔던 미국제 전투기 공여에 대한 결정이 드디어 막바지에 이르렀다고 하는데요. 이미 미국제 전투기들 중 어떤 기종들이 공여될 것인지 결정되었고 그에 대한 세부적인 논의가 진행 중인 만큼 곧 관련 사항이 발표될 것이라고 합니다. 이미 지난해부터 우크라이나 전투기 조종사들 중 일부가 미국과 우크라이나에서 전투기 조종 교육을 받아왔고 지난 2022년에 이미 관련 예산이 편성되어 이에 대한 작업이 준비 중이기에 최종 발표가 코앞에 있다고 하는데요. 미국은 우크라이나의 A-10C 공격기와 F-16CD 전투기, FA-18CD 전투기 세 가지 선택지 중 하나를 결정해 지원할 것이라고 합니다. 각 기종의 전투기들이 우크라이나 전장에서 어떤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지, 그에 필요한 후속 군수 지원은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 등에 대한 세부적인 검토 끝에 최종 결정이 내려질 것이라고 합니다. 이 세 가지 후보들 모두가 AGM-65 매버릭 공대지 미사일과 정밀 유도 폭탄인 JDAM, 레이저 유도 항공 폭탄인 페이브웨이 등을 최소 12km에서 20km 바깥에서 투발할 수 있다는 점은 지금까지 우크라이나 공군이 해왔던 근접 항공 지원 CAS의 형태를 크게 바꿔놓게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지금까지 수호 25와 같은 우크라이나 공군의 공격기들이나 러시아군의 공격기들은 무유도 폭탄이나 사거리가 고작 2km에 불과한 무유도 로켓을 사용해 근접 항공 지원을 해왔습니다. 그러다 보니 적군의 휴대용 지대공 미사일에 격추될 위험을 무릅쓰고 적 목표물 가까이 접근해 폭탄을 떨어뜨렸고 실제로 이 과정에서 양측의 공군 전술기들이 상당수 격추되기도 했는데요. 그러나 A-10C와 F-16 전투기, FA-18CD 전투기들은 러시아군의 기갑부대를 박살내는 매버릭 공대지 미사일을 발사할 경우 20km 밖 러시아군 휴대용 지대공 미사일이 닿을 수 없는 먼 거리 고고도에서 폭탄과 미사일을 안전하게 떨어뜨린 후 몇 번이고 다시 무장을 갖춰 재출격해 폭격을 계속 퍼부을 수 있습니다. 이런 종류의 항공 폭격은 러시아군 보병의 휴대용 지대공 미사일뿐만 아니라 S-300이나 판치르 S-1 같은 야전 방공 시스템으로도 대응하기 쉽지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게다가 미국뿐만 아니라 네덜란드 공군에서는 40대 성능 개량형 F-16 전투기를 운용 중인데 이 중 많은 물량을 우크라이나 지원하기 위한 의사를 보여왔습니다. 이들은 현재 미국 록히드 마틴 측과 함께 자신들의 F-16 전투기를 우크라이나에 공유하기 위한 방안, 그리고 네덜란드 공군의 공백을 메우기 위한 방안을 논의 중에 있다고 합니다. 게다가 미국뿐만 아니라 최근 우크라이나 지원에 대해 태도를 180도 바꾼 독일에서도 전투기를 지원합니다. 비셰그라드 24의 보도에 따르면 1월 25일 숄츠 독일 총리가 우크라이나에 전투기를 공급하는 것을 배제하지 않겠다고 밝혔는데요. 일부의 유럽 OSINT 전문가들이 예상하는 바에 따르면 독일이 우크라이나에 전투기를 지원할 경우 그 대상은 퇴역할 예정인 토네이도 IDS 전폭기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이 전폭기는 가변익 날개를 갖춘 쌍발 전폭기로 요격기 버전 ADV, 타격기 버전 IDS 두 종류로 나눠 개발되었습니다. 이 전폭기는 나토 표준 정밀 유도 무기 중 대부분을 화력 투사에 이용할 수 있는 고성능 전투기인 만큼 공여된다면 우크라이나 공군에게 큰 도움이 될 텐데요. 독일은 현재 94대 토네이도 IDS 전폭기와 28대의 토네이도 ECR 전자전기를 유로파이터 전투기로 교체하는 사업을 진행 중이기에 이를 통해 대체가 끝나고 퇴역한 토네이도 전폭기들이 우크라이나에 지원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게다가 여기에 더해 작년 개전 초기부터 오랫동안 지원되지 않고 있던 슬로바키아의 미그 29 전투기 11대도 드디어 우크라이나에 지원되어 곧 우크라이나 공군에 양도될 것이라고 합니다. 이미 300대를 넘기는 군단급 3세대 서방제 전차와 수십 대의 서방제 4세대 전투기들이 우크라이나에 지원될 예정이라 올해 봄이면 우크라이나 전장에서 걸프전을 연상케 하는 엄청난 대규모 공지합동 전투가 70만 러시아군에 맞서 벌어질 듯한데요. 이렇게 되면 러시아군의 희생은 지금까지와는 비교가 어려울 정도로 너무나 극심해질 텐데 승산 없는 전쟁을 더 이상 무리해서 이끌어가다 정말로 러시아 자체가 무너져 내리는 것 아닐까 생각해보게 됩니다. 오늘 군사돋보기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